안녕하세요. 산티아고입니다. 오늘은 2024년 12월 18일 수요일입니다. 현재 계속 읽고 있는 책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살아야 할 삶에 대하여에서 오늘 읽었던 부분은 강한 아이는 자연에서 자란다. 이 부분을 읽고 느낀 점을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명환 작가의 어린 시절을 이야기하시는데요. 초등학교 1학년 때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셔서 어머님이 홀로 누나와 본인을 부양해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식료품 가게를 운영하셔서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음료수 상자를 옮겨야 했던 과거를 이야기를 하고요. 열심히 일했지만 매번 등록금을 못 내서 서무가에 불려다니고 일요일이면 그래서 친구들과 산에서 도토리를 주워 팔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자크 루소의 에밀에 나온 구절인데요. 씩씩하게 자란 아이는 불평도 적다. 그 아이는 스스로 많은 것을 할 수 있으므로 타인의 손길도 그다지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부분을 인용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루소의 말처럼 고 작가님은 불평이 없었고요. 어릴 때부터 스스로 돈 버는 법을 깨우쳤고 자연에서 놀았고 자연에서 돈을 벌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힘든 시간을 견디면 봄은 반드시 온다는 진리가 되어서 견디게 해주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솝 우화집에서 꼬리 없는 원숭이가 쌍둥이를 낳는데 그중 하나에게는 엄청 사랑을 쏟아 정성껏 젖을 먹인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외면한다. 그런데 기묘하게 건강하게 어른이 되는 쪽은 홀대받던 새끼다. 오히려 홀대받은 새끼만이 어른 원숭이가 될 수 있었다고 한다. 이렇게 자연을 체험하면 반드시 아이에게 도움이 된다는 사실은 누구나 알고 있다. 부모의 의지가 중요하다. 학원에 보내는 의지의 절반만큼만 투자하면 아이를 얼마든지 자연으로 보낼 수 있다. 그 시간의 가성비는 100배, 1000배로 나타난다는 사실을 나는 경험으로 깨쳤다고 마무리합니다. 이 부분을 읽고 저의 과거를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고등학교 시절까지 시골 마을에서 자랐거든요. 산골 시골 마을에서. 그래서 유년 시절을 동네를 자유롭게 뛰어다녀서 놀았고 주말에는 부모님이 농사일을 하셨는데 농사일을 많이 거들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대학에 진학하면서는 홀로 자취생활을 했는데 이때 세상을 좀 많이 배운 것 같아요. 부동산을 계약하면서 매매계약서라든지 그리고 관리비 내고 돈이 어떻게 굴러가고 돈을 또 어떻게 벌어야지만 유지가 되는지 이런 부분도 고민을 많이 하고 알게 되면서 스스로 해봤더니 그때는 당신이 힘들었는데 경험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도 힘든 일이 닥쳐와도 이겨내는 힘이 그때 길러진 것 같아요. 그래서 강한 아이는 자연에서 자란다는 말에 동감이 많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아들이 있는데 아들에게도 이런 철학을 간접으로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중학생인데 저희 어린 시절과는 다르게 지금 도시에 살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경험치가 많이 적잖아요. 자연에 데려가는 것도 한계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는 여행을 가게 되면 항상 역사 공부를 할 수 있는 장소에 데려갔습니다. 초등학교 시절 때부터 서울 여행 갔을 때 무조건 롯데월드나 그리고 먹거리 이런 부분도 가지만 추가적으로 꼭 갈 수 있는 부분, 예를 들어서 서대문 형무소, 중앙박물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데려갔었고요. 별로 좋아하진 않죠. 근데 이렇게 간접 경험을 시켜봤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지난 10월에, 아, 11월이네. 지난달에 경복궁과 청와대를 가서 역사에 좀 관심을 갖게 했습니다. 본인은 가기 싫어하지만 일부러 좀 반강제로 데려가서 교육을 좀 시켰고요. 그리고 초등학교 때 일본 오사카 여행을 한번 갔었는데 결혼 10년 차 돼가지고 안중근 의사가 복역했던 그 수감터가 있더라고요. 오사카 성에. 그래서 거기 가서 묵념을 하기도 했습니다. 의미를 좀 많이 가져다 줬고요. 그리고 지난주에는 우리가 갑작스럽게 비상계엄을 인하여서 탄핵 집회가 열렸었잖아요. 그래서 지난주에는 꼭 가야 될 일이라 생각을 하고 반강제로 데리고 갔습니다. 아들을. 본인은 왜 가야 되는지 별로 가기 싫어하는 눈치였는데 데려가서 살아있는 역사를 배우게 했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 장소에 모여서 똑같은 구호를 외치고 왜 그렇게 외쳐야만 하는지 본인이 느꼈으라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나중에 성인이 되었을 때 좀 강하게 자랐으면 해서 이렇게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고 작가님의 말씀처럼 좀 자연을 체험할 수 있게 좀 계획을 짜봐야겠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더 힘들어질 수가 있으니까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바로 당장 내년 초부터 해가지고 이런 계획을 좀 짜서 여행을 좀 말씀하셨던 욕지도도 얘기 나오셨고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자연에서 어떻게 보면은 지낼 수 있는 것을 한번 계획을 짜서 더 강한 아이로 키워야겠다는 또 생각을 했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로 이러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지금 하고 있는 매일 글쓰기 그리고 글 읽기 이런 부분들을 더 구체화시켜가지고 제가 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이게 성취가 돼서 나중에 최종 목표인 책을 집필하고 강연을 해서 고전이 답했다처럼 베스트셀러 작가가 돼가지고 강연을 해서 전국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려고 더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걸로 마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